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이사야 이십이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이사야의 이십팔 장으로부터 삼십구 장의 주제인 신뢰와 순종의 히스기야 통치입니다. 이사야 삼십일 장 일 절로부터 삼십이 장 이십 절, 인간의 자원에 의지하는 것의 화. 삼십일 장 일 절로부터 구 절은 히스기야 왕이 자신과 자신의 나라를 연루시킨 현재의 어리석은 외교술로 되돌아갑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에게 의지하는 것에 대한 화가 반복되며 자기 백성을 지켜주시겠노라고 언약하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 도움을 받고자 의지하는 것과 대조를 이룹니다. 여기에는 히스기야의 어리석음에 대한 강력한 고발이 나옵니다. 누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혹은 영혼보다 육체를 의지할 것인가? 본문은 그 독자들에게 여호와는 지혜로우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전적으로 의지할 만한 분이심을 상기시켜 줍니다. 애굽과는 달리 그분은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십니다. 그 대신 자신을 굶주린 사자와 보호하는 새에 비교합니다. 둘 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 일에 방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기 백성에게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그리고 그들의 우상들을 정리하라고, 그리고 애굽의 헛된 가식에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앗수르로부터 구해주실 것을 믿음으로 기다리라고 간청합니다. 삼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예언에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는 동기 역할을 합니다. 그의 말을 듣는 자들에게 믿는 자들을 기다리는 영광스러운 미래를 상기시킴으로 그리하는 것입니다. 보라 한 왕이는 칠 장, 구 장, 십일 장에 나왔던 메시아적 인물 임마누엘을 상기시키며 여호와께서 영원한 나라에 관해 한 모든 약속들을 구현할 완전한 다윗 계열의 왕을 통해 그의 백성의 영적 구원과 새롭게 함을 확실하게 이루실 것을 강조합니다.
그의 의로운 통치는 그분 아래서 섬기는 사람들 안에 반영되어 있을 것입니다. 셉나와 히스기야 행정부 및 그의 자문단들의 일반적인 어리석은 언행과는 다릅니다. 이 이상적인 지도자들의 자질은 바로 왕 자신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그 왕은 최고의 피난처, 자기 백성에게 원기를 회복시키는 것과 보호, 그러니까 그늘을 제공하는 분이신 유일무이하고 특별한 사람입니다. 이 나라에서의 삶에 대한 묘사를 보면 그것이 지상의 어떤 곳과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눈먼 자가 볼 것이고 듣지 못하는 자가 들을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 둔감함에 대해 이사야가 즐겨 사용하는 두 가지 묘사입니다. 그것은 왕에 대해 드러난 사실로 인해 압도됩니다. 어리석음은 지혜, 그리고 악함은 존귀함에 압도될 것입니다. 하지만 설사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약속하시는 영광스러운 미래의 실상이라 해도 현재는 예루살렘의 여자들처럼 이사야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거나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득이양양함에 굴복하면 안 될 것입니다. 참된 반응은 환락과 편안함 대신 울고 회개하며 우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들과 그들의 자녀들에게 끔찍한 날들이 분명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에서 보았듯이 이 부분 처음부터 끝까지 여호와의 언약 백성에 대한 최종 판결은 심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익히고 그들의 타협을 일수하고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훈련을 위한 징계를 통해서입니다. 적절하게도 마지막 단락은 모두 새로운 생명에 대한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 여호와, 생명을 주시는 분, 광야의 비옥함을 인간의 교만과 반역으로 시든 메마른 땅에 정의의 의를 가져오는 분을 부어주신 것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의 열매는 화평, 조용한 확신에 대한 반영, 안정과 안전이 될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의 이러한 실상들은 우리 역시 신뢰하고 순종하도록 동기를 부여해 줍니다.
성경 공부 인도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애굽은 왜 그처럼 실패한 존재인가? 왜 여호와는 그의 백성의 요구에 응답하시는가? 삼십일 장 사 절과 오 절. 이사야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본질적 계시는 무엇인가? 이것은 백성들의 태도를 어떻게 다루는가? 삼십일 장 육 절부터 구 절. 이사야가 이제 유다에게 설교하는 메시지를 분석해 보십시오. 이것은 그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 어떤 함축들을 지니고 있는 것인가? 삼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 이 의로운 왕이 가지고 있는 유일무이한 특성들은 무엇인가? 이것은 유다의 현재 문제들에 대한 신적 대답을 어떻게 제시하는가? 삼십이 장 구 절부터 십사 절. 이사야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다가오는 심판에 지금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그리고 그들은 왜 그렇게 반응하지 않는가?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하나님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바꾸실 것인가? 왜 하나님은 유다에게 계속 이러한 것들을 말씀하시는가? 적용. 우리의 상황 및 문제들과 유다의 상황 및 문제들 간의 유사점은 무엇인가? 어떻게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왕이 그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대답을 제공하는가? 미래에 대한 이사야의 환상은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과 그분의 왕을 계속 의지할 확신을 주는가? 이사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 학대하는 자들에 대한 화. 삼십삼 장에는 예루살렘에서 최후 순간에 여호와께 돌아온 것을 나타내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산헤립의 사절들이 성문에 있을 때 히스기야가 인도하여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이 마지막 화는 앗수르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다윗 계열의 왕이 이끄는 하나님의 백성은 적어도 그들의 교훈을 배웠고 여호와의 자비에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우리는 적어도 믿음의 남은 자들이 약속된 은혜를 기다리며 구하는 목소리를 듣습니다. 그 은혜야말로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하게 가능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뒤늦게나마 그분의 주권적 능력에 대한 믿음을 단언합니다. 그들의 점차 커지는 확신은 삼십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분명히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사야를 통해 그 상황에 직접 하시는 말씀으로건 아니면 아마도 히스기야와 남은 자들의 확신이 새롭게 되는 것으로건 삼십삼 장 칠 절부터 십삼 절은 중동 전역 특히 유다의 현 상황의 실상이 있는 그대로 현실적으로 묘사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외교는 실패했고 온 땅이 말하자면 앗수르의 철권 아래서 타버린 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엄청나게 치열한 바로 이 순간에 하나님은 행동하십니다. 삼십삼 장 십 절에서 이제 라는 말이 세 번 나오면서 강조되는 것을 주목해 보십시오. 인간적인 해결책이 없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며 그분의 능하신 구원에 대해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삼십삼 장 십사 절에 묘사된 것처럼 모든 물리적 공포 가운데 적어도 일부 예루살렘 주민들이 각성한 것이 영적 성질을 지니고 있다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앗수르의 침략에서 하나님의 소멸하시는 불을 보는 것은 충분히 공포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누가 이 거룩하신 하나님, 소멸하는 불과 함께 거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대답은 삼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도덕적 완전함에 있습니다. 예루살렘 거민들은 자신들이 거기에 한참 못 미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비와 용서, 은혜와 긍휼이 명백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필요에 대한 의식과 함께 곧바로 삼십삼 장 십칠 절에서는 약속의 말이 주어집니다. 여기에서 왕은 다시 그의 모든 아름다움 가운데 있으며 그의 광활한 나라에 대한 통치는 전 인류의 타락한 성질에 대한 유일한 영적 대답입니다. 이 장 나머지 부분은 그러한 해방시키는 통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성찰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복음의 축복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입니다. 억압하는 침략자들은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희미한 기억일 뿐입니다.
예루살렘은 다시는 옮겨지지 않을 평화와 영원한 안전의 성입니다. 모든 침략에서 면제된 율법을 세우는, 세우신 이와 왕으로서 여호와의 통치하시는 임재는 여호와를 의지하고 순종하는 그분의 백성이 구원받도록 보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로서만 일어난다고 경고합니다. 그분이 없으면 유다는 돛 없는 배와 같습니다. 영원한 나라의 형통함, 재물, 건강은 하나님의 은혜의 유익 중 가장 큰 것에서 가장 크게 표현됩니다. 거기에 사는 백성의 사죄함을 받으리라. 본문 설교 개요. 제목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시다. 본문 이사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 구조 십사 절을 그 장에서 제기되고 그 부문을 통해 탐구된 중심 문제로 보십시오. 첫째, 하나님의 불은 원수들을 멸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분의 구조에 의지하십시오. 그분의 자원을 자랑하십시오. 둘째, 하나님의 불은 모든 악을 소멸시키신다. 그러므로 그분과 함께 행하십시오. 시든 땅은 깨끗이 해야 합니다. 의인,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들은 보호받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불은 그분의 성을 안전하게 지킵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기다리십시오. 왕의 주권과 그 성의 형통함. 성경 공부 인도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일 절에 나오는 학대하는 자들은 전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시는 전체 상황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삼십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앗수르의 우세함에 의한 상황을 요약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 무엇을 하실 것인가. 삼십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다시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는 단계들을 추적해 보십시오. 이것은 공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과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가. 삼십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왕에 대한 환상은 어떻게 믿음을 장려하는가. 삼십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왕의 성에 대한 환상은 어떻게 현재 행동을 유발하는가. 삼십삼, 삼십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인간의 난파됨과 사죄함을 받은 죄인 간의 대조는 무엇을 가르치려는 것인가.
적용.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은 하나님과 인간 간의 관계에 대해 무엇을 말하는가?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감정적 반응을 어떻게 형성해야 하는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이것을 변화시키는가? 만일 그렇다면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은 이것과 죄 사함 간의 관계를 이해하도록 어떻게 도와주는가? 우리는 이 시간에 신뢰와 순종에 대해서 특히 히스기야의 통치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